파이썬에서 함수는 네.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장 함수, 두 번째는 모듈의 함수, 세 번째는 사용자 정의 함수예요.
네. 음.
내장 함수라는 건 뭐냐면요, 파이썬에 포함되어 있는 함수예요.
네.
영어로 말하자면 built-in function이거든요. 빌트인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음. 빌트인?
빌트인 가구.
어? 가구.
그렇죠.
응.
빌트인 가구가 뭐죠? 다 포함되어 있는 것들.
다 포함. 음.
집 안에 뭐 붙박이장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빌트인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음.
내장 함수도 마찬가지로 파이썬에 포함이 되어 있어서요, 바로 그냥 갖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예를 들면 우리가 여태까지 썼던 프린트 혹은 레인지 이런 것들을 내장 함수라고 합니다.
네. 네. 네.
파이썬을 설치했으면 어떤 준비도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음. 네.
모듈의 함수라고 써 있는데 모듈의 함수라는 건 뭐냐면요, 모듈은 비슷한 함수끼리 묶어놓은 거를 모듈이라고 해요.
네. 음.
거기 안에 있는 함수를 말, 말하는 겁니다.
음.
이런 것들이 뭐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회사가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역시 그 파이썬에서 기본으로 제가 제공하는 모듈도 있는데 그런 모듈 안에 있는 함수를 갖다 쓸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네, 마지막으로 사용자 정의 함수는 우리가 함수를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네. 음.
프린트나 레인지 같은 함수를 직접 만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어떻게 만드는지를 살펴볼 거예요.
음. 네.